안녕하세요. 그 로블프랜즈 박서윤입니다. 일단 그 제 친구 일단 여기 훈련장에 있네요. 오늘 컨텐츠는 맞춰보세요.
칸의 미션을 해결하는 겁니다.
아니, 맞춰보라고. 아니, 뭔지 아이. 야, 나 스나 많이 연습했다.
이제 하자, 소희야.
오케이, 나가.
일단 저희 다시 시작하기 한 번만 할게요. 그럼 그새 105렙이 되었답니다.
105렙? 저 70렙 됐습니다.
진짜로?
어.
그래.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써주세요.
꿀팁 있으면 제발 그 댓글 써주세요. 코드도 마찬가지예요.
RPG 싸움 어때?
어?
RPG 싸움.
RPG?
어. 에아세 삼아서 레 로베리레서. 아니, 스나 RPG라고 잘못 말했어. 아니, 나 잘못 말했어. 아니, 그 스나 싸움, 스나 싸움.
근데 방금 너가 잘못 말한 거 아니야?
아니, 나 잘못 말해가지고 그 스나 싸움.
아, 진짜. 어? 뭐야?
와, 왜?
아, 근데 내가 가만히 있었으니까 이건 잘한다고 판정하긴 좀 그렇고.
오케이.
저기다. 아, 섬광탄 해주고.
응, 아니.
와, 가까운 데서도 저격 쓰겠다. 근데 꼭 저격 쓰라는 말이 없었죠?
꼭 저격써.
너 알레르기 오게 해야겠다.
그럼 저도
뭐야, 섬광탄? 나 안 맞았는데.
응.
어, 뭐야. 야, 근데 너 스나 좀 잘 쓴다?
연습을 하루에 10분만 했는데도.
난 미안한데 나 이거 계속 쓸 건데.
가라! 몬스터볼!
경관탄?
이걸 맞아?
죽일 때 꼭 스나 써야 합니다. 나 오늘,
아! 어? 이걸 맞춰?
왜 강통이 되지?
잠깐.
그 구독자님 그 댓글에다 그 미션 적어주면 저희가 한번 수행, 어?
어, 뭐야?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핵 썼지, 이거.
핵 안 썼어.
야, 한 번만 더 해보자. 잠깐만, 너 핵 썼지, 솔직히.
아니야, 아니야. 나 핵 안 썼어.
한 번만 다시 해. 아, 진짜, 이거 핵이야.
아니, 나 버그, 버그.
야, 빨리 와봐. 너 핵 썼지?
아니.
핵은 나쁜 거야, 소유야.
아니, 핵 안 썼다고.
아가, 누구야?
네.
나 실수로.
아빠.
어, 뭐야?
원제 컷?
아니, 솔직히. 잠깐만. 난 이제 찍기만 하면 끝이야. 뭐지?
여기 안 숨었다고. 엥?
아이고. 어, 뭐야?
응? 스나, 아니, 왜 나왔어, 그러니까.
그래? 왜 나왔냐고?
어.
그냥 저격수.
오, 실수! 스나 싸움에서 뭐 하는 겁니까? 어. 어, 와세서루스. 아, 이걸? 아, teabagging 하면 안 되죠.
와요?
근데 왜 RPC를
필요한데요?
어?
어? 와, 이걸 이기노?
내가 먼저
아, 너무 심각한데?
이거는 솔직히 제가 이긴 거입니다. 어?
어, 뭐야? 근데 120 받은 건 또 뭐야? 안 되겠어. 나 이제부터 방패만 써야겠어. 잠깐만, 너 쏘야 잘 쓴다? 문제인데? 아, 진짜. 너 야비하네. 근데 있어봐.
응, 뒤통수.
어? RPG? 어, 뭐야?
응, 뭘?
야, 한 판만 더 하자.
아, 이제
근데 이거 좀 자존심 상했다. 한 판만 더 하자. 소야. 진짜 이거 있어. 나 빡침 간다. 아니, 아레나에서 가자. 아니, 나는 교차로.
이번에는 스프레이만 쓰기 어때?
어? 스프레이?
어.
응, 싫어. 나 랜덤 무기. 나 랜덤 무기.
목표를 포착했다. 어디 있어? 어.
뭐해?
뭐해? 난살.
아, 나 너무 렉 걸리는데?
어, 나도 니 슬라이딩 할,
내가 너보다 훨씬 더 많이 렉 걸려.
아니, 나 렉이 걸린다는 게 아니라, 내 화면에서 니가 렉이 살짝 걸렸어. 앞에 안 보여요.
아니. 아, 나 지금 너무 렉 걸려, 솔직히.
니 지금 화면에서, 어, 스나가 떴다고.
나 일단. 아, 뭐하냐, 지금. 어, 죽었다, 이제.
티백이 안 한다고 안.
어, 나 저격 떴다. 저격 장인한테.
너 저격, 난 카타나.
누구랑 맞아? 하네.
아, 맞았어. 잠깐만.
어?
아, 간만에 잤어. 씨. 아,
지금 무슨 콘텐츠인 줄 맞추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줘야 돼요. 예?
잠깐만. 나 렉 걸려. 잠깐만, 잠깐만.
니 어디 있냐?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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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내 눈!
너가 죽었냐? 어, 나쁘지 않다. 어? 저도 아는 친척이었습니다. 아! 어, 너 미안해. 너 허공에 쌌는데 왜 맞냐? 야, 솔직히 이건 좀 핵이지, 솔직히.
아니야. 아니, 머리에다 썼는데.
네. 어, 잠깐만. 나 돌격 대 돌격 좀 좋아. 어, 이렇게 내가 한 번도 못 썼어.
가루날 고기. 난살. 아, 제발. 어. 카타나.
근데 이거 솔직히 핵이지, 솔직히.
아니. 내가 무슨, 이 나이에 무슨 핵이니?
너 솔직히 핵 인정해. 야, 일단은 가자. 야, 내가 파티 초대할 테니까 일단 오늘 극악의 미션 한 몇 가지 그냥 네 가지 정도 준비했거든요.
게임, 야, 5가지야, 미안한데.
내가 초대할게요. 빨리 오세요. 어디 갔어요?
저 안 하는, 저 로비에 있어요.
빨리 어디 있어?
여기.
어, 거기 95. 파티 초대해드릴 테니까 오늘의 컨텐츠는 일단 극악의 4단계고요. 뭐냐, 우리가 2대2를 해가지고 자유무기, 랜덤무기, 근접무기, 그리고 주먹으로 승리해볼 겁니다. 이번 컨텐츠 성공하면 솔직히 구독, 좋아요 눌러야겠죠?
당연하죠. 처음엔 자유무기. 자유무기인데 솔직히 이기죠.
맞아요. 그 끝 탐험대 분들보다 더 어려운 겁니다, 솔직히.
뭔 소리야,
주먹만 쓰는 거는.
꿰기 더 어려웁니다.
근데 끄기 탐험대 분들은 그거 근접 유틸만 써서 이기는 거 하셨잖아.
그래도,
그래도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네.
제가 생각하기엔 1등 크루. 어? 잡혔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자유무기입니다.
근데 그리고 제가 안 보여드린 게 있습니다.
뭐?
저 지금까지 칼질을 안 썼습니다.
저도 활 안 썼어요.
저희의 숨겨진 실력 보여드릴게요. 이번 판 좀 칼질 좀 할 겁니다. 오, 쪼랩들이네요. 물론 저한테는 괜찮아, 너 스플래시다. 근데 너 스플래시 가장 잘하지 않냐?
Yes, sir. Yes, sir.
이번 판 일단 자연무기입니다. 그냥 버프 먹어줄게.
아무거나 써야죠.
나는 일단 스나를 써. 아니, 스나를 칼질 써요. 어, 뭐야?
어,
뭐하냐?
방심하다 죽었어. 쟤 스났어. 먼저 거 구경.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오늘? 손이 안 풀렸나?
잠깐만, 화면이 조금.
나 왜 이렇게 손이 안 풀렸지? 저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번 판에서 지금 진짜 굴욕입니다.
어?
아, 진짜.
아니.
어쩌자는 거예요?
아니, 제가 대기 타고 있는데.
아, 진짜. 아, 트롤.
Oh my god.
아니, 아까 잘하셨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좀 트롤. 아니, 이거 지면 솔직히 좀 아니죠.
트롤 아니에요.
아, 뭐가 트롤 아니야.
오, 몸 맞췄고, 와. 어, 몸.
화염을 좀 깔아.
아, 너무.
한 명 죽었을 것 같은데.
아니, 나 몸 두 대 맞췄거든. 어?
어? 나이스.
더블 킬.
난 역시 최강이야.
아니, 나 몸 두 대 맞췄다고.
그냥 오면 말해. 나 숨어서 잠입할게.
어?
아, 진짜. 나 방에 들어야지.
RPC에 저.
이야?
네. RPC인데 어떻게 이길 거예요? 한 명은 순한데 한 명은 RPC. 방패 써야 되는데. 어쩔 방패? 아, 내 누나.
너 필이냐?
어.
야, 근데 이번 판에 좀 강정맞았긴 한데.
지금 몇,
아, 근데 우리 실력도 부족해가지고 너가 잘해줘야 될 거야. 그냥 막고 있을게. 절대 못하게 할게.
아.
아!
참.
아, 처음부터. 아, 야, 근데 너 왜 이렇게 못 맞추냐, 갑자기?
어, 몰라. 갑자기 실력이 떨어졌어.
아니, 아까 보셨죠? 한 번에 맞추는 이 선율을.
안 보여. 네가 시야를 가렸어. 어디야?
아니, 이번 판 솔직히 실패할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왜 갑자기 왜 이렇게 못해졌나요?
어.
근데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못해졌죠?
일단 콘텐츠 종료.